아, 오늘 수업 시간에 뭐 하지? 아, 딴스테 과자 먹어야겠다. 아, 자야겠다.
사람들 후기로는 저렴한 좀 하고 나서 한 달 정도는 좀 지속되다가 나머지는
어떤 놈이야?
편하게
어떡해네요. 아, 한 2주간 일 청소라는데. 잘 모르겠다.
도망갈.
아, 어떡하지? 아, 진짜.
괜찮게
아니, 선생님, 그게 아니고요. 아니, 저희가 맨날 지각을 하면요, 하기 때문이에요.
어,
야, 우찬아, 너 뭐 하는 거야, 우찬아, 어? 아이, 몰라, 기집애야. 어우, 진짜.
만약에 100만 원 2만 원 찔러버렸어.
그럼 알겠어. 갑자기 혼자인 것만 같은 날, 달콤해. 나도 러브라더비야, 하하하, 러브라더비야, 하하하. 더 이상 혼자 두지 마, 이제.
나는 쪽팔리 못
야, 유준서 나와, 앞으로.
이거 갑자기 누구 맞추겠다.
걸렸나? 아, 오늘 못하겠다.
윤여비가
아, 뭐하지?
다 하고 있어.
음.